이십이 번은 a 값이 영이 아닌 정수, 그리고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일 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 값의 곱이 마이너스 십이가 되도록 하는 a 값, 그때 f prime c 값을 구하시오. 구해볼게요. 음, 먼저 fx 함수는 x가 영일 때 중근을 갖고 또 다른 거는 이에이를 갖죠. 그리고 조건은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엑스 원과 엑스 투에서의 기울기, 그 다음에 엑스 투와 엑스 쓰리에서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값이라는 얘기는 두 기울기가 반대라는 얘기죠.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이걸 만족시키는 세 실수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가 엑스 투가 겹치죠. 그때 열린 구간 k와 k 플러스 이분의 삼에 존재할 때 이걸 만족하는 k 값의 곱이 마이너스 십이. 그럼 먼저 이게 무슨 말인지 먼저 보기 위해서 fx 함수를 그려줄게요. 그러면 어, a는 영이 아닌 정수니까 a는 영보다 클 때랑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고, fx 함수는 x제곱을 묶으면 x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먼저 영에서 접하고 x, a가 영보다 크니까 이에이의 근을 가질 거고 정수 여기 영 값이 되겠죠. 그리고 이거 미분하면 여기가 삼분의 그 값이 삼분의 사에이가 나오죠. 일 대 이, 이 대 일로 내분하는 거. 그러면 음, 여기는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니까 뭐 크게 생각할 필요 없이, 크게 생각할 게 없죠. 바로 이런 지점들, 이 범위가 이런 지점에 있어야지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. 엑스 원, 엑스 투가 이렇게 있고 엑스 쓰리가 있으면 부호 이렇게 연결하면, 그러니까 다른 데는 다 기울기 부호가 같은 거니까 K, 만족하는 K 값은 이런 범위에 존재해야겠네요. 그럼 먼저 음, 여기서는 K가 마이너스 일일 때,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는 이분의 삼을 더한 거니까 영 점 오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가능하죠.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가능하겠죠. K가 마이너스 이면 이게 마이너스 값이니까 영 값이 오지 않기 때문에 부호가 같게 되고, K가 영일 때는 열린 구간이니까 또다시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영 사이에서는 무조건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가능하겠네요. 그러면 만족하는 K 값이 곱이 마이너스 십이기 때문에 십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삼분의 사에이가 K가 십이일 때가 여기 있다면 K가 십이 플러스 이분의 삼이 이 지점에 있겠죠. 그러면 K가 십이이면 이 식, 이거를 만족하니까 곱이 마이너스 십이인 걸 만족하기 때문에 삼분의 사에이는 결국에 십이 사이, 그 다음에 십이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 작게 되는 a 값을 만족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사분의 삼으로 나눠주면 얘는 구가 되고 얘는 구 플러스 팔분의 구가 되죠. 그럼 a 값은 만족하는 a 값은 구와 십 점 몇몇몇 사이니까 a 값은 정수니까 a가 십이 되겠죠. 그리고 이 십을 여기다 대입해서 미분했더니 마이너스 값이 나와요. 그래서 어 이게 아니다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을 거고, 그러면 바로 a 값을 여기다 대입해보면 십이 삼분의 사십이니까 삼분의 사십은 십삼 점 삼삼삼삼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얘는 십삼 점 오가 되는 거니까 결국에 k 값은 십이와 십삼도 가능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십이를 정해주면 십삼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를 만족하는, 이 식을 만족하는 k 값은 마이너스 일과 십이와 십삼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곱한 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이를 넘어버리죠. 마이너스 십이 값이 되지 않죠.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가지, k 값이 십이일 때는 십삼도 포함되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바로 방향을 바꿔서 아 그러면 k 값이 여기서 사와 삼을 만족하면 곱하기 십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되잖아요. 그러면 결국에 k 값이 삼이 더 k의 k보다 왼쪽에 있을 거고 k 값은 사가 여기 있겠죠. 그리고 이분의 삼을 더하면 이분의 삼 값이 사에다 이분의 삼을 더한 값보다 더 삼분의 사에이보다 가깝게 되는 거니까 결국에 삼분의 사에이는 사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 작게 되겠죠. 이걸 만족하는 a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. k 값이 만약에 사와 삼을 만족한다면 그러면 사분의 삼을 나눠주는 거니까 여기는 삼이 되는 거고 여기는 음 그냥 이분의 구가 되고 사분의 삼을 나누면 팔분의 이십칠이 되겠죠. 그러면 a 값은 얘는 삼 점 몇몇몇이 되는 거니까 삼과 삼 점 몇몇몇 사이의 정수 a 값은 존재하지 않죠? 존재하지 않죠. 그러니까 결국에 a가 영보다 클 때는 만족하는 k 값이 곱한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만족하는 값이 존재하지 않는 뜻이겠죠. 이렇게 확인해 줄 수 있을 거고, 그러면 결국에 a 값이 영보다 작을 때로 확인해 주면 되겠네요. 영보다 작으면 그래프는 음, 이렇게 그려지겠죠? 영, 역시 이 에이. 여기도 미분하면 결국에 똑같이 삼분의 사 에이 값이 될 거고, 아까 확인했듯이 여기서 만족하는 k 값은 마이너스 일 하나죠. 그러면 여기는 만족하는 k 값이 마이너스, 거, 마이너스 값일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이가 만약에 만족한다면 플러스 십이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이는 되지가 않겠죠. 그러면 결국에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삼이 가능할 거고, 이게 이거밖에 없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삼보다 왼쪽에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사의 오른쪽에 있겠죠. 그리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에다 이분의 삼을 더한 값이 삼분의 사 에이에 더 가깝겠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 작은 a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. 즉 삼분의 사 에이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분의 삼보다 작은 걸 만족하는 정수 a 값이 있는지를 조사해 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사분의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도 계산할까요? 그냥 마이너스 이분의 오죠. 그러면 팔분의 마이너스 팔분의 십오가 되겠네요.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 점 몇몇몇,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 몇몇몇이 되는 거죠. 이걸 만족하는 정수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마이너스 이가 이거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 점 몇몇보다 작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 만족하는 거죠. 그래서 결국에 a 값은 마이너스 이 구해냈고, 우리는 f prime 씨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에프엑스 함수는 엑스 삼승 사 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고, f prime c 값은 f prime x 값 먼저 구해주면 삼 엑스 제곱 팔 엑스가 되고, x에 십을 대입하면 삼 곱하기 백 플러스 팔십이니까 답은 삼백팔십이 되겠죠. 음. 이것만 빨, 이것만 a 값, a 값 구했을 때 마이너스 값 구해, 마이너스 값이 됐기 때문에 빨리 선회하는 게 포인트겠죠. 너무 쉽게 구해져서. 음. 먼저 그거보다도 대입해서 확인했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, 만약에 확인 못했다면 마이너스 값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음, 확인해, 화, 확인해주고 다시 풀어내야겠죠.